안녕하세요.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이 다시 칠십구 강 시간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 날씨가 무척 춥습니다. 아, 아침만 해도 영하 뭐 한 십이 도까지 떨어졌었는데요. 지금 낮 기온이, 어, 영하 삼 도입니다. 서울은 날이 좋고요. 그래도 기온이 조금 회복돼서, 어, 이제 영하 삼 도인데 낮 기온이 영하인 경우 겨울도 드문, 어, 이러한 그 날씨인데요. 어, 지금 남부지방에 또 제주도까지 눈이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서울에는 지난 화요일 날 눈이 많이 온 이후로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좋은, 어, 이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입니다. 여러분들하고 오늘 이 다시 칠십구 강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같이 공부할 건데요. 오늘도 지분경매 플러스 대부업과 관련된 이러한 관련 내용 갖고 같이 공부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요, 지분경매를 해결하는 두 기둥, 소송과 협상에 대해서 항상 공부하셔야 되는데 소송과 관련된 내용이 이 교재 뒤편에 박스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내용증명 발송, 부동산 가압류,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 그리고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과 공유물 분할 소송이 한 세트로 돼가지고요. 이와 같은 소송과 관련된 내용이, 어, 이 다섯 가지 프로세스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협상과 관련된 시옷, 이응, 지읒, 치읒, 상급자 법칙, 엄살 부리기, 질문하기, 첫째 안에 yes하지 않는 이러한 내용을 갖고, 어, 같이 또 공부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하고 같이 또, 어, 청강 시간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지분경매 소송 실전반이 매주, 어, 수요일 날 있습니다. 어, 금주 돌아오는 수요일 날에도, 어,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일이죠. 어, 십이월 이십팔 일 수요일 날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아, 실전반이 육 개월 과정으로 있는데요. 이 과정이 궁금하시고 어떤 내용을 공부하는지 궁금하신 분은 일일 무료 청강 시간을, 어, 말씀드릴 테니까 우리 홍봉기 사무총장님하고 공일공 육팔팔구 구공칠사 번으로 문의하셔가지고요. 등록하고 오시면 됩니다. 서울 서초동, 어, 교대역 십삼 번 출구 근처에 있는데요. 이 육 개월 과정으로 지분경매를 배울 수 있는 이런 과정이 있고요. 공유물 분할 소송과 또, 어, 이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어, 또 소송과 관련된 프로세스로 같이 공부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요. 어, 대부업 투자 해법 책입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나가는, 어, 이 교재 중에 하나인데요. 이 대부업 투자 해법. 지금 종이로 된 그 교재는, 어, 지금, 어, 없고요. 이제 파일 형태의 이 책이 남아 있습니다. 이 책을 사고자 하시는 분도요. 아까 말씀드린 그 우리 사무총장님, 어, 전화번호로 또 문의하셔가지고요. 어, 이 따, 파일을 받아서 또 공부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도 저하고 같이요, 어, 이 근저당권부 질권과 관련된 내용을 갖고 공부해 나가도록 할 건데요. 지난주에 이와 같이 공유지분의 근저당권부 질권, 어, 그러니까 지분 물건에 또, 어, 이와 같이 근저당을 할 수 있는 저당권을 하는데 또 저당권의 어, 질권을 왜 하는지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 겁니다. 혹시 전주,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돈 주인, 전주에 관한 내용인데요. 어, 내가 대부업을 할 때 전주업은 대, 어, 이 전주는 대부업을 등록하지 않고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지분 부동산에 어, 근저당을 설정해서 어, 대부를 해주고 거기에 또 이 근저당의 원래 이 금액의 주인은 전주의 돈일 때 이 담보를 설정하는 방법이 근저당권부 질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당권의 담보대출에 관련해서 양도가능한 재산권은 담보로 제공할 수 있다. 결국은 근저당권도 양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담보로 또 근저당을 담보로 해서 또 돈을 빌려가는, 아니면은 전주의 돈을 근저당을 통해서 이렇게 지분 물건에다가 설정을 한 이후에요. 전주의 이 담보로서 근저당권부 질권을 해주는 이러한 프로세스로 진행하는 이러한 것들이 근저당권의 유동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저당권의 유동화, 돈을 유동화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근저당권의 질권을 설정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나가는 과정이고요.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어, 이 활용도를 또 넓혀갈 수 있습니다. 근저당권 담보대출하는 방법은 뭐 쉽습니다. 원 채권에 대한 질권 설정 계약을 하고요. 또 질권 설정 사실에 대한 어, 이 통지서를 만들어서 또 보내는 거고요. 채무자한테 원채권자가 원채무자에게 질권 설정 사실을 통지한다. 이때는 확정일자 있는 증서에 의해서 어, 통지한다. 이 확정일자 있는 증서가 바로 내용증명 등기우편입니다. 그래서 양도 통지서, 질권 설정 통지서와 같은 이러한 그 통지서는 내용증명 우편으로 하게 되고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와 같은 내용증명 우편은 어, 인터넷에, 인터넷 우체국에 들어가시면 어, 과거에는 이제 우체국에 직접 가셔가지고 어, 이 우편을 통해 가지고 어, 이렇게 보낼 수 있었는데 지금은 어, 이 인터넷 우체국을 통해서 내용 증명을 인터넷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보낼 수가 있죠. 그렇게 됐을 때 근저당권에 질권이 부기 등기됩니다. 그러니까 근저당이 설정된 이후에 뒤에 근저당권부 질권을 설정하는 이러한 방법이 근저당권부 질권 어, 이러한 그 투자법이다. 원채권에 대한 그 질권 설정 계약을 근거로 근저당권 질권 부기 등기를 하는 것을 근저당권부 질권이라고 하고요. 어, 원채권에 대한 질권 설정 계약은 근저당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질권 설정 어, 계약을 하는 이러한 계약서가 다시 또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 양도의 방법으로 인해 가지고 어, 이렇게 그 질권 설정 계약서를 작성하고 그리고 원채권 원본을 어, 교부받는다. 이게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통지를 한다. 채무자에게 어, 채권이 이렇게 양도된 거나 같은 거죠. 원래 이 근저당권부 질권은 근저당권자가 채무자하고 이렇게 두 사람 사이에 설정된 계약인데 여기에 근저당권부 질권이 붙어가지고 근저당권부 질권 등기, 부기등기가 됐을 때 이제는 제삼자 간의 또 관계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근저당권부 질권은 어떻게 보면 자금의 유동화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근저당권부 질권자는 어떤 권리를 갖게 되는지 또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세 가지의 이러한 권리가 있습니다. 질권자는 자기 채권 한도 내에서 원채무자에게 채권을 직접 청구할 수 있습니다. 아, 이와 같이 어, 직접 어, 청구했을 때 안 준다 그러면 삼 번에 보시면 근저당권 부기등기를 한 경우 질권자는 경매를 실시한다. 이 경우 경락대금에서 근저당권자에게 우선하여 배당받을 수 있는 또 배당권을 갖고 있습니다. 변제자가, 아, 그러니까 채무자가 변제기에 질권자의 변제기보다 먼저 도래할 때는 아, 질권자는 원채무자에 대하여 그 변제금의 공탁을 청구할 수 있고 이 경우에 질권은 그 공탁금에 존재한다라는 아주 아, 이러한 그 유리한 이러한 질권자의 세 가지 권리를 우리가 숙지해 나가야 될 것 같고요. 질권 대출을 했을 때의 특징, 어, 특징 중에는 이제 장점을 얘기하는데요. 근저당권자보다는 선순위를 확보한 겁니다. 근저당권자가 가지는 순위는 기본적으로 유지하되 경매 시 질권 설정액에 대하여 저당권자의 우선해서 배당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근저당권자가 있고 질권자가 있다 그러면 아, 근저당권을 무시하고 질권자에게 배당을 먼저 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배 이상의 담보력이 확보된 겁니다. 원채권의 저당권 설정 시.
담보가치에 대하여 질권자가 다시 한번 담보물에 대한 평가를 함으로 어, 원래 근저당권자가 지분 부동산에 대해서 담보를 한 거고요. 또 이 여기에 질권자는 근저당에 대해서 또 담보를 하고 물건에 대해서 담보했기 때문에 두 배 이상의 담보력을 확보한 것이다. 아, 이러한 그 이중의 담보가치 평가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담보가치는 평균적으로 어, 확실하고 담보력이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에 아, 지분 부동산의 물적 담보 외에 근저당권자의 인적 담보, 그러니까 원채무자의 기본적 인적 담보 외에 담보력이, 담보력이 두 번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질권자는 원채무자의 또 인적인 담보, 그리고 근저당권자 인적인 담보, 그래서 또 두 배의 이러한 담보력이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선순위 확보, 두 배의 담보력, 그리고 물적 담보와 인적 담보, 이렇게 또 두 가지의 담보력이 생겼다라는 이러한 아주 어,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우리가 아, 이거 이제 상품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이제 우리 지분 경매, 지분 부동산 플러스, 그리고 이와 같이 어, 대부업을 어, 파생 상품으로 만들 때 근저당권부 질권 금융에 관련돼서 근저당과 질권, 그래서 이와 같이 어, 또 질권 투자와 관련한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여러분들이 내가 투자할 돈이 없을 때 어, 바로 질권을 설정해서 어, 쩐주를 여기다가 어, 또 투자를 시킬 수 있는 이러한 금융 상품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질권 설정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두 배 이상의 담보력과 또 물적 담보, 인적 담보까지 추가로 이렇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 투자 구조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근저당권부 질권대출과 관련돼서 이게 부, 부동산의 전당포다, 근저당권의 유동화 상품이다, 이렇게 저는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전당포, 이게 바로 근저당권부 질권대출이라는 명목으로 우리가 또 어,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근저당권의 양도, 어, 또 양도에 따른 부가수익, 그래서 어, 전주에 대한 금융인데요. 근저당권자의 업혀가기다 할 수 있고요. 유사 상품으로는 이제 유동화 상품이 엠비에스라든가 엘비에스라든가 전세권 대출 같은 게 있는데, 경공매 거기에다가 플러스 지분경매 투자를 배운 우리 투자자들은 이 바로 근저당권부 질권대출과 관련된 이러한 내용들을 법률적으로 잘 숙지하고요. 이 프로세스를 우리 실전반에서 깊이 있게 배우시면요, 하나의 또 다른 파생상품이 만들어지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부동산의 전당포하다, 근저당권의 유동화 상품이다, 어, 근저당권부 질권대출에 특화된 이러한 그 투자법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내용을 갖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근저당권의 아, 이 한 칠십 퍼센트, 많게는 구십 퍼센트까지 이게 바로 담보 인정 비율인데요. 이게 질권 시장에서 형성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저당권보다는 좀 낮게 아, 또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전주 같은 경우에는요, 결국은 근저당권자가 아, 이름만 빌리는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까지도 어, 이렇게 어, 질권을 담보로서 어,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근저당권에서 배당순위가 우선이기 때문에 질권 투자가 안전한 투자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두 배의 담보력과 두 개의 인적 담보, 물적 담보까지 이렇게 또 어, 가져가기 때문에 상당히 안전한 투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저당이 어, 경매하는 데는 한 일 년 정도 걸립니다. 근데 질권은 양도가 가능해서 바로 어, 일, 이 개월 안에 양도도 할 수 있고요. 처분 수익을 얻기 때문에 이 바로 아까도 알겠지만 질권은 양도가 가능하다. 이 질권자의 양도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투자를 유동화시킨다. 그래서 아까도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요. 이와 같이 아, 근저당권부 대출 관련 이러한 상품들은 부동산의 전당포, 저 근저당권의 유동화 상품이고, 또 이와 같은, 어, 이러한 내용들이 근저당권 양도에 따른 양도 수익까지 얻을 수 있는 아주 유리한 투자법이다. 그래서 질권은 양도, 근저당권은 경매를 통한 투자로 우리가 수익을, 어, 이렇게 확대해 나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근저당권 유형하고 비교를 하는데요. 아, 개인, 근저당권이 법인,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 개인은 그 대출을 통해서, 비대출은 그냥 사적으로 우리가, 아, 이 금전소비 대차 계약만 하고, 어, 설정을 안 했을 때 대부업 채권자들 이렇게, 어, 할 수 있는 방법들인데요. 어, 근저당, 어, 질권대출 모든 부동산의 근저당에 대출하고 비대출 근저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의 또 파생상품이 되죠. 그러니까 근저당권을 설정한 사람에게 근저당권자가, 아, 이렇게 그 대출을 할 수 있는, 아, 파생상품이 하나 생기는 겁니다.
아, 여기에 지분경매에도 또 지분 물건에도 근저당을 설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와 같이 모든 부동산 근저당에 질권을 설정해주고 갈 수 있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이, 이율은 과거 이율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십 퍼센트 내입니다. 어, 근저당에 바로, 어, 대출을 해주는 상품, 근저당권 질권대출 상품에 대해서, 어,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와 같이, 어, 담보 비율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두 배 이상을 갖고 있습니다. 원 채무자 그리고 근저당 채무자까지, 원래는 채권자인데요. 이게 담보 비율이 이백 퍼센트까지 있기 때문에 안전하고요. 원금이 회수하는데 일, 이 개월 걸립니다. 근저당권을 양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수익이, 어, 극대화될 수 있고요. 경매 예정 물건까지도 선취득할 수 있고요. 아, 또 직접 경매를 통해 가지고 위험을 회피할 수 있는 부동산 바로, 어, 저당권과 같은, 아, 전당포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저당권 질권, 저당 근저당권부 질권 대출 상품, 근저당권이 있는 모든 지분경매 물건이라든가 근저당권을 갖고 있는 모든 이러한 그 개인의 근저당권을 사주는 이러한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이 근저당권 질권의 배당 구조를 보시면요. 아, 일 번을 봅니다. 질권자가 이와 같이, 아, 여기에 채무자의, 어, 이와 같이 돼 있는데요. 경매를 신청하고 경매가 진행되고 낙찰이 되면 일 번이 바로 질권자에게 배당이 나가는 거고요. 그 다음이 남은 게 있다면 근저당권자에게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채무자에게 이렇게 갈 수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아, 오늘은 지금, 어, 근저당권 질권에 관련돼서 얘기할 건데요. 다음 주에는 나머지 부분을 더 정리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이와 같은 상품 안에서, 어, 이 부동산 전당포 이 근저당 질권 대출과 관련한 이러한 내용을, 어, 프로세스를 정확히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한다 그러면 정말 좋은 이러한 투자 상품들을, 어, 접하게 되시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어, 이 실전반, 어, 육 개월 과정에 관련해서 수시로 등록 가능한 우리 이 육 개월 과정 매주 수요일 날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육 개월 과정으로 있습니다. 이 과정은요, 어, 요번 주 돌아오는 이십팔 일 수요일 날에도 있습니다. 십이월 십팔 일 어, 연말 마지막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실전반 마지막 교육이고요. 다시 또, 어, 일월 달 되면요, 어, 계속해서, 어, 연결하면서 수시로 등록 가능하고 이렇게, 어, 교과 과정 중에, 어, 진도가 있는 게 아니고요. 실전 물건으로, 어, 해결하는 프로세스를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어, 입학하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육 개월 과정이, 어, 온라인 사백만 원, 오프라인 사백만 원입니다. 아, 여기서, 어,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불가능하신 분들은요, 교육이 온라인에서, 어, 공부하실 수 있고요. 우리 홍봉기 사무총장님 공일공 육팔팔구 구공칠사 번으로 등록을, 어, 같이 의논하셔서 와서 들으시면 되는데요. 이와 같은 아주, 어, 상당히, 어, 업그레이드된 이러한 그 상품들을 또 우리가, 어, 같이 교육하면서 또 새로운 상품들을 알 수 있는 이러한 내용들을 또 교육합니다. 나홀로 소송할 수 있는 이러한 셀프, 어, 소송 방법을 배우실 수 있고요. 제가 또 무료로 컨설팅 해줍니다. 어떤 물건을 낙찰받고 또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관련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이렇게 그 discussion 하면서, 어, 업그레이드하는 이런 사-, 서로 간에, 어, 양방향 소통하면서 또 소송과 협상의 법칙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나가는 시간입니다. 다음 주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